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카입니다. 오늘 제가 방금 햄버거를 먹었는데 햄버거를 먹다가 여기 케첩을 한번 열어보니까 이렇게 얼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의 콘텐츠는 얼음 케첩 한번 먹어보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딱하게 굳었거든요. 살짝 젤리처럼. 이건 뭐랄까 좀 많이 상한. 우와, 잠깐만. 아, 그 구울 것 같아. 그 구울 것 같아. 휴지, 휴지. 에, 너, 그. 이거는 말이 아니에요. 한번 그러면. 어우, 어우, 진짜, 으악, 그. 케첩을. 냄새는 좋아. 으악, 좀 상한 것 같은 이 냄새는. 보세요, 여기 뭐 이렇게 젤리. 여러분도 한번 얼려보세요. 완전 맛없어. 뭐랄까 100년은 상한 토마토 맛? <laughs> 그러면 뿅.